샬롬, 오늘은 십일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는 여러분의 삶에 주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십일월 한 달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셨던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그 말씀이 오늘도 여러분의 삶을 붙드실 것입니다. 함께 나누실 말씀은 사사기 십사 장입니다. 삼손이 딤나로 내려갔다가 딤나에 있는 어떤 블레셋 처녀를 보았다. 그가 돌아와서 자기 부모에게 말하였다. "내가 딤나에 내려갔다가 블레셋 처녀를 하나 보았습니다. 장가들고 싶습니다. 주선해 주십시오." 그러자 그의 아버지와 어머니가 그를 타일렀다. "네 친척이나 네 백성의 딸들 가운데는 여자가 없느냐? 왜 너는 할례도 받지 않는 블레셋 사람을 아내로 맞으려고 하느냐? 그래도 삼손은 자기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꼭 그 여자를 색시로 데려와 주십시오. 그 여자는 첫눈에 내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그의 부모는 주님께서 블레셋 사람을 치실 계기를 삼으려고 이 일을 하시는 줄을 알지 못하였다. 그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있었다. 삼손이 부모와 함께 딤나로 내려가서 딤나에 있는 어떤 포도원에 이르렀다. 그런데 갑자기 어린 사자 한 마리가 으르렁거리며 그에게 달려들었다. 그때에 주님의 영이 삼손에게 세차게 내리덮쳤으므로 손에 아무것도 가진 것 없이 그 사자를 염소 새끼 찢듯이 찢어 죽였다. 그러나 그는 이 일을 부모에게 말하지 않았다. 그는 그 여자에게로 내려가 그와 이야기를 나누었다. 삼손은 그 여자를 무척 좋아하였다. 얼마 뒤에 삼손은 그 여자를 아내로 맞으러 그곳으로 다시 가다가 길을 벗어나 자기가 죽인 사자가 있는 데로 가보았더니 그 죽은 사자의 죽음에 벌떼가 있고 꿀이 고여 있었다. 그는 손으로 꿀을 좀 떠다가 걸어가면서 먹고 부모에게도 가져다 주었으나 그 꿀이 사자의 죽음에서 떠온 것이라고는 말하지 않았다. 그의 아버지는 사돈될 사람의 집으로 갔다. 삼손은 신랑들이 장가갈 때 하는 풍습을 따라서 거기에서 잔치를 베풀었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보자 젊은이 서른 명을 데려다가 그와 한 자리에 앉게 하였다. 그때 삼손이 그들에게 한 제안을 하였다. "내가 여러분에게 수수께끼를 하나 내려고 하는데 잔치가 계속되는 이레 동안에 알아맞히어 보십시오. 여러분이 알아맞히면 내가 모시옷 서른 벌과 겉옷 서른 벌을 내놓고 맞히지 못하면 여러분이 나에게 모시옷 서른 벌과 겉옷 서른 벌을 주도록 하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그들이 말하였다. "좋습니다. 어디 그 수수께끼를 한번 들어봅시다." 그래서 삼손이 그들에게 수수께끼를 내놓았다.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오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왔다. 그러자 그들은 사흘이 지나도록 수수께끼를 풀 수가 없었다. 이레째가 되던 날 그들은 삼손의 아내를 을러대었다. "신랑을 꾀어서 그가 우리에게 낸 그 수수께끼의 해답을 알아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오. 그렇지 않으면 새댁과 새댁의 친정집을 불살라 버리겠소. 우리가 가진 것을 빼앗으려고 우리를 초대한 것은 아니지 않소? 그래서 삼손의 아내는 삼손에게 울며 말하였다. "당신은 나를 미워할 뿐이지 사랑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당신이 나의 나라 사람들에게 수수께끼를 내놓고도 나에게는 해답을 가르쳐 주지 않았지요. 삼손이 아내에게 말하였다. "이것 봐요. 내 부모에게도 알려드리지 않았는데 어떻게 당신에게 말할 수 있겠소?
그러나 그의 아내는 삼손에게 이레나 계속되는 잔치 기간에 계속 울면서 졸라댔다. 이레째 되던 날 삼손은 드디어 아내에게 수수께끼의 해답을 말해버리고 말았다. 그러자 아내가 그 해답을 자기 동족 사람들에게 알려주었다. 이레째 되던 날 해가 지기 전에 그 성읍 사람들이 삼손에게 말하였다. 무엇이 꿀보다 더 달겠으며 무엇이 사자보다 더 강하겠느냐? 삼손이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나의 암소로 밭을 갈지 않았더라면 이 수수께끼 해답을 어찌 찾았으랴? 그때 주님의 영이 삼손에게 세차게 내리덮쳤다. 삼손이 아스글론으로 내려가서 그곳 주민 서른 명을 죽이고 그들에게서 노략한 옷을 가져다가 수수께끼를 푼 사람들에게 주었다. 그리고는 몹시 화가 나서 자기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 버렸다. 그러자 삼손의 아내는 삼손의 들러리로 왔던 한 친구의 아내가 되었다. 아멘. 이제 본격적으로 삼손의 이야기가 펼쳐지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사십 년 동안 블레셋에 의해 압제를 당합니다. 하나님은 사십 년 동안 그들을 외면하신 것처럼 보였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그들을 기억하셨습니다. 그들을 구원하실 계획으로 임신하지 못했던 마노아의 아내에게서 삼손을 낳게 하십니다. 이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 하고 계십니다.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깨닫지 못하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일하고 계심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위하여서 삼손을 택하셨고 삼손을 나실인으로 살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전혀 나실인의 모습이 아닙니다. 삼손이 딤나에 있는 블레셋 처녀를 보고서 한눈에 반하게 됩니다. 그리고 부모에게 찾아가서 딤나 여인과 결혼하고 싶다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은 이방인과 결혼하지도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될 삼손이 이방 여인에게 빠져서 그와 결혼하겠다라고 부모에게 보채고 있는 것입니다. 옳지 못한 생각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의 생각조차도 블레셋을 치실 계기로 삼습니다. 삼손이 부모와 함께 딤나로 내려가게 됩니다. 딤나에 있는 어떤 포도원으로 내려갔을 때에 갑자기 어린 사자 한 마리가 삼손에게 달려듭니다. 그때 주님의 영이 삼손에게 강하게 내리십니다. 삼손의 손에는 아무것도 없었지만 그 사자를 염소새끼 찢듯이 다 찢어서 죽이게 됩니다. 그 사건에 대해서 삼손은 부모에게 말하지 않습니다. 주님의 영이 삼손에게 임했음에도 불구하고 삼손이 행하고 있는 이 모든 일들은 참 이상한 일들을 행하고 있습니다. 이방 여인을 좋아하고 이 블레셋 여인과 결혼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여인을 만나러 가는 길에 자신이 죽였던 그 사자의 벌떼가 있는 것을 보게 되고 그 사자의 시체에 꿀이 고여 있었습니다. 삼손은 그 사자의 시체 속에서 꿀을 떠다 먹습니다. 그 꿀을 그리고 부모에게도 갖다 줍니다. 하나님은 부정한 것을 먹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부모에게도 부정한 것을 먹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삼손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않는 것입니다. 불순종하고 부정해진 삼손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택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그의 행동, 그의 모습 속에서는 결코 하나님의 사람다운 모습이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런 삼손을 하나님은 쓰시는 것입니다. 누가 봐도 이런 사람은 쓰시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이런 삼손을 계속해서 쓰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더러워지고 부정한 우리들의 모습, 나 같은 자를 과연 하나님이 쓰실까? 하나님은 나를 쓰시지 않을 거야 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쓰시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삼손은 이 블레셋 처녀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칠 일 동안 결혼잔치를 하는데 삼손이 블레셋 청년 삼십 명에게 제안을 합니다. 수수께끼를 풀어서 정답을 맞히면 옷을 선물로 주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정답을 맞히지 못하면 삼손에게 그 옷을 선물로 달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블레셋 청년들은 삼손이 낸 수수께끼를 풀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삼손의 아내에게 협박을 합니다. 그 수수께끼의 답을 알아오지 않으면 친정집까지 다 불살라서 죽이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손의 아내는 칠 일 동안 울면서 삼손에게 그 정답을 기어이 알아냅니다. 그리고 칠 일째가 되었을 때 그 청년들은 삼손에게 정답을 말합니다. 삼손은 블레셋 청년들이 정답을 알게 된 것이 자신의 아내 때문에 알게 되었다라고 말하면서 주님의 영이 삼손에게 강하게 내리자 그 서른 명을 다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몹시 화가 나서 그는 그 아버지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삼손의 아내는 삼손의 들러리로 왔던 한 친구의 아내가 됩니다. 이런 삼손의 모습을 볼 때 우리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이라고 하지만 인간적인 눈으로 봐도 전혀 하나님께서 쓰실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의 행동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런 삼손을 쓰시고 계신다는 것이 놀랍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삼손은 지금 자신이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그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지금 어떻게 가고 있는지 나는 잘 알지 못합니다. 앞으로 무슨 일을 하며 살지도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때론 내가 범죄하고 불순종하는 그 모든 일들이 왜 일어나는지를 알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일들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다라고 주장하는 비신자들 가운데도 하나님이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그들 또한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오늘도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이 세상 가운데 무한히 펼쳐져 있습니다. 부정한 자도 쓰시고 악한 자도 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도 쓰시고 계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욱 쓰임받기 위하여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겸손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일월 한 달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능력으로 붙드셨기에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제 새롭게 펼쳐질 십이월, 이제 마지막 한 달이 남았습니다. 마지막 남은 이 한 달 십이월도 주님의 능력 가운데 살아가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일하실 그 일들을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던 이 삼손을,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이 삼손을 쓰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여러분을 쓰시기를 원하십니다. 그 하나님께 여러분의 삶을 내어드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